어쩌다 길에서 지갑을 주웠는데 안에 돈이 꽤 많네? 횡재다. 하고 낼름 챙기면 큰일 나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은 내가 주운 지갑 안 돌려주면 어떻게 될까? 에 대해 아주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길에서 지갑이나 귀중품을 주운 경험 있으신가요? 솔직히 어머, 이건 내 거다 하고 냅다 튀고 싶은 마음 굴뚝같잖아요. 하지만 잠깐, 그 꿀단지 같은 유혹을 뿌리치고 현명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만약 주운 지갑을 돌려주지 않고 내가 꿀꺽 삼킨다면, 네, 바로 점유이탈물횡령죄라는 무시무시한 죄에 해당됩니다. 형법 제360조에 따르면 유실물, 표류물 또는 타인의 점유를 이탈한 재물을 횡령한 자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300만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료에 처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징역, 벌금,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단순히 지갑을 줍고 안 돌려줬다고 무조건 처벌받는 건 아니에요. 만약 지갑 주인을 찾기 위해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찾지 못했다면 죄가 성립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갑 안에 있는 신분증이나 연락처를 보고도 돌려줄 생각을 안 했다면 빼박힌트 죄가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잃어버린 지갑을 돌려주는 착한 시민이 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지갑을 습득한 즉시 경찰서나 가까운 지구대에 신고하는 겁니다. 경찰관에게 습득 경위와 지갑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면 경찰은 습득물 정보를 전산에 등록하고 주인에게 연락을 취하게 됩니다. 만약 지갑 주인이 나타나면 당연히 돌려주면 됩니다. 혹시 지갑 주인이 사례를 하고 싶어 한다면 거절하지 마세요. 당신의 멋진 행동에 대한 정당한 보상입니다. 만약 지갑 주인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걱정 마세요. 일정 기간 동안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습득자는 해당 지갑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습득물의 종류와 가액에 따라 절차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길에서 지갑을 주웠을 때 함부로 꿀꺽 삼키면 큰 코 다친다. 반드시 경찰에 신고하고 주인이 나타나면 돌려주자. 잊지 마세요. 착한 일은 언제나 옳고 정의로운 당신은 분명 칭찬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